오늘 촬영을 연정이가 도와주기로 했어요. 함께 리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연정이가 저한테 이 연애남매를 적극 리뷰해보라고 <laughs> 추천해줬거든요. 어휴,
맛있지? 명우도 심란하겠다, 근데.
응.
이제 와서.
계속 심란해 보여.
음,
용호가 만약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오빠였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 거야.
음, 괜찮았을 것 같아.
응. 내 머리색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맞네. 어, 이, 이 사람, 이, 이 사람 이래.
<laughs> 누구 말하려고?
저 새 스위니 토드에 나올 것 같아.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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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되게 좋아해.
요즘 유튜브로
연습한데. 제 유튜브 끊어야 돼.
아니, 그래서 잘 나가고 있잖아.
하긴 그건 그래.
응.
지어서 진짜 뭐
건강효과? 왜?
무슨 일이 일어나는데?
재영이 아니야, 재영이?
완전 여기 산책로로 딱인데?
<laughs> 나 저 사람 헐벗고 자전거 타는 줄 알았네.
여기 노란 차 뭐야?
잘 찍어주네?
여자친구 좀 사귀어봤는데.
이거 달
오이 오이
이렇게 하는
오이, 오이.
못 말리는 아가씨.
오오오
아유, 좋아
이거 막
좋을 때다.
보인다.
개 같아.
어머!
개
아, 단무지! 국물 코에 들어갔어.
응, 맞아.
오늘 마음껏 놀아.
신납니까? 진짜 이거랑 연결돼
신납니까? 몸을 많이 쓰는 걸 해.
그래, 머리 생각하지 말고.
어, 제발. 그러니까 초아가 한편으론 조급했던 게 아닌가 싶어.
음,
그냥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오래 생각하지 마.
다친 제가 좀 싫었어요. 아 다치지 말걸.
아, 얘네 생각이 너무 많아.
다쳐가지고 초아님 두 시간 빼고 하니까 이게 막 진짜 머리가 터질 것 같은 거예요.
맞아.
Oh my
그래서
어머, 쟤 힘들어 보인다.
god.
더 싫었다니까. 아니 이렇게까지 나.
스트레스 받았나 봐.
다른 사람들은
어머.
어?
어,
아니, 몸 기울이면 채취가 밀려오잖아.
조용호도 벌써 너도 되게 귀엽게 생겼다.
응. 아 이러면은 좋은 거지 뭐.
미쳤다. 귀여워.
이쪽으로 이렇게 봤을 때
헐. 왜 저래요?
오빠 안 되겠네.
이게 택시가 문제네. <laughs> 택시가.
미쳤는데?
표정 봐.
어머, 좋아한다.
경영하거나 진짜 보냈잖아.
나 이거 보려고 온 거잖아.
그래, 나도.
오빠가 좋아하는 핑크 하네.
오빠가 좋아하는 핑크
좋아,
보라가
하늘.
좋아하는 걸 왜 이렇게 잘 알아?
생각보다
보라를 만들었어.
왜 기록이 빨개?
즐겁나 봐. 목이 잘.
뭐야 여기 목이 길었어?
신났어? 김채용이 신났어?
그 정도야?
음.
같이 있으면 재밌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원이는 저런 애랑 만나야 돼.
그리고 저를 조금 현실에서 잠시 도
어. 아, 멋있다, 근데.
저게 뭐야? 좋겠다. 돌았다.
윤재가 제일 데이트를 한 명하고만 해봐.
의지로 그런 거잖아.
그래도 조금 다른 사람과 해봤어.
입 실룩거린다?
이거
이격이.
나도. 제가 걷는데 다리 아플까봐 천천히
나도.
똑같아. 잘 따라한다. 배려가 많은 사람은 어떻게든 플러스긴 해.
저는 더 좋아졌던 것 같아요.
응.
또 택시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오랜만인데?
그냥 손 잡고 싶다 해.
짤머리.
그냥 손 잡.
어, 개시작이. 아, 죄송합니다.
<laughs>
도리, 도리, 도리,
쌀 해줘, 유나야.
도리.
아, 열받아.
아이씨. 쌀! 확 잡아버리지.
확 잡아서 깍지까지 껴버리지.
그럼 나 이거 먹은 거 다 올라온다, <laughs> 이제.
난 빠른 사과해.
어머! 사귀어? 지금 사귀자 했냐고.
역사를 좋아하는 과학자들이에요.
고고학자.
그거를 캐서 네, 연구하는 거 좋아해요.
계속. 뭐, 뭐 하려고?
하트? 동그라미 아니요?
그럼 이거 해, 또.
근데 연상이 제일 많았지.
연상 한 명, 연하 한 명, 나머지 다 동갑.
그렇게 얘기한다고?
이런 순간이 뱀뱀이 왔을 때 많아야 돼.
연상 한 명, 연하 한 명.
맞아. 촌철살인 해주지.
어.
정섭이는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현재에 집중하고도 싶은데 그냥 과거도 궁금해지니까 신기하대.
고고학자라서.
역시 연구원은 달라.
뭔가 신경 쓰여.
달라, 달라.
오해는 이제 더 이상 만들지 말자. 썸 탄다라고 표현한 게 긍정적으로 말한 것 같지 않았어.
되게 긍정적인 표현인데?
아, 그래?
뭔데 둘이 또 이러고 있다니까 또?
아니, 저러다가 또 잠들면 서로 스킨십하고. 아, 진짜 썸, 열받아. 알아서 해라.
재영이는 또 그 생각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기- 감정이 뭘까?
계속 본다.
어 멋있어. 멋있어?
얼굴 보고 <laughs> 걸빠 아니야, 그냥? 아, 신경 쓰여, 나도 근데.
그냥 생각한 것 같아 계속.
내가 지금 어떤 기분인가?
어어어.
미치겠네. 뭔 생각하는지 알려주면 안 돼?
지원이가 이 영상 보면 너무 설렐 것 같은데?
어, 맞아.
춘춘이 아니야 쟤는.
아니야.
쟤.
귀여워, 말투. 귀여워. 나도 쟤랑 사귀고 싶다.
난 노코멘트 나는 하면 안 돼 위험해 지금.
강렬하게 강렬하게 너무 죽는 거 아니야?
아, 난 지는 거 좋아.
귀여워.
아니, 너한테 지는 거 좋다고.
아, 나한테 다 모든 걸?
너한테 지는 거 좋대 너한테.
열받아. 한 번만 더 다시 해.
아니, 너한테 지는 거 좋아.
짜증나. 갖고 싶어서 남자. 지원아, 너 괜찮아? 저런 말 들었는데? 너한테 지는 거 좋다는데?
계속 쳐다봐.
아니, 쳐다보면서 먹는데? 아니, 눈이 안 떨어지는데?
눈 봐, 눈 봐.
미쳤는데?
뭔가 눈을 못 떼네.
미쳤는데? 어떻게 사랑스러워 죽을라는데?
어떤데?
나도 먹어볼래.
아, 나 열받아. 몰라, 씨.
베이비네, 베이비.
근데 왜 먹었어?
아, 말투가 너무 귀여워.
아쉬워.
그 귀여운 이제 더 사람을 알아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난 선택하면 무조건 집중이거든.
너라고 하잖아.
단호해.
그럴 것 같아.
어떡해, 쟤네 봐.
심장 아파.
어떡하지? 나 누, 눈물 날 것 같아.
어, 심장 아파.
부러워. 어떡해, 나 저런 남자 좋아하는데.
아 누나 진정해.
나 지금 저 사람이야.
누나 제가 먼저요.
어디서?
순간에 아 얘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
어쩔 수 없어. 젠장.
된장이래.
순간도 되게 좋고.
보기 좋다, 진짜.
여기가 왜 이렇게.
아니 여기.
근데 진짜 지금 순간 약간
왜?
왜?
돌아가고 싶지 않다.
어.
지원이가 나더라 그랬어. 설레었어.
몰라.
돌아가고 쉽지 않대.
열받아. 10초 뒤로 돌아간다.
진짜 돌아가고 싶지 않다.
돌아가고 싶지 않아?
엄청 빨리 먹었네.
오빠가 더 많이 먹었어.
지원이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
어, 나
우리 들어갈 때 무조건
갖고 싶어. 나도 떼쓸래. 아 여기 또 씨, 답답한 거 나오네.
힘으로 해보려 했는데.
영호 표정이 다르다.
아니 나 손에 힘이 안 실려.
달라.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은 것 같아 진짜.
힘들자.
왜 이렇게 서글퍼 보이지?
난 재밌었어 오늘. 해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서 내가 워낙
안정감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안정감을 주려고 했다. 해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서 해주려고 했다. 이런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들은 배려했다. 이렇게만 느껴지잖아.
어.
내가 이거 해주고 싶어.
이런 게 아니야. 너가 그런 걸 원해서.
그니까.
너, 넌 너무 착해 막 이랬잖아. 착한 아이병 있는 거라고 생각했거든.
음.
나는 항상 누구한테나 잘하려고 하고 나 밉보이는 행동을 한 것 같으면 내가 먼저 사과해. 내가 너무 내가 어렸을 때 했던 짓이랑 너무 똑같아.
음. 너 같은 경우에도 되게 사람들 많이 신경을 쓰고 있다. 근데 배려한다. 이걸 느끼긴 하는데 그게 나는 그렇게 보일까봐라고 느껴지진 않았고 오히려 그냥 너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처럼 보여서 건강한 느낌이었어.
지금은 아- 완전 아니지. 어 맞아. 맞아. 지금은 그래.
음.
지금은 그래. 나한테 초점을 맞추니까 왜 저러는지도 너무 알 것 같고 갑자기 그냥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울컥한다고 그거 화병이야 화병.
그치. 그치. 맞아.
아, 나 무슨 뜻인지를 모르겠네, 근데.
니네끼리 숙제를 풀어라.
뭐 저걸 복귀해?
네가 그런 사람이거든? 근데 난 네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거든?
맞지? 내가 봤을 때 누나는 약간 사사로운 걸 다 얘기해줘야 되는 사람인 것 같거든? 그래서 안 맞는 거야 나랑.
아, 맞아.
좋은 사람 만나라.
설레 문자?
아, 초용 어떡하지? 좀 해. 없습니다, 해.
좀 듣는 사람 입장에서 좀
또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 그니까.
내일은 뭐 입을 거야?
내일은 뭐 입을
내일 뭐 입을 거야?
응.
거야?
내방 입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 얘기를 나랑 당연
열받아.
지연아 나가서 너랑 잘 맞는 사람 찾으면 돼.
어떡하겠니? 그래, 주연 어떡하겠니?
어.
나도 갖고 싶은데 안 되잖아.
재영님은 문자를 보내신 거야.
난 또 노코멘트 하겠어.
데이트 비용 순위를 가리는 제1회 여자 닭싸움 대회를 개최합니다.
갑자기 솔로 지역 됐어.
어떤지 이렇게 되는지 한번
어.
너 지금 잘하고 있어.
코치 연기.
지금부터 연습하면 옷 갈아입고 올게.
진짜 안 해?
닭싸움의 신 같은.
이제 다리를 좀 어떻게 흔들지
뭐지?
아구창 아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 5만 원이면 어때? 누나랑 함께 하는데. 근데 누나 얼른 일 가서 자. 컨디션 관리.
아 초아도 저렇게 재밌는 남자 만나야 된대 초라도.
맞아. 귀여워. 아, 귀여워.
이래서 첼로로 예일대까지 가구나.
음, 맞아, 맞아.
얘기할래? 주연이한테는 얘기 좀 해봐.
얘기해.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직 아직 4일이 남았잖아.
사이리나.
꽃미남 스타일을 좋아한대.
아 그렇구나.
꽃미나.
그러면 망했다.
귀여워.
그만해! <laughs> 연습 그만해.
남자들 팔씨름 대회.
저거 지면 좀 자존심 싸움이지.
1등 하는 사람이 이 대진표를 짤 수 있게 그러더라고요.
아. 이게 이렇게 긴장감 들 일이야, 너왜
아, 내 말이. <laughs> 나 손톱 뜯었어. <laughs> 오! 대박.
아니, 나 이번, 이번 거 한번 봐보려고.
그 여자가 웃긴 여자긴 해.
정수?
어, 뽀뽀한 언- 언니.
털이 있는 사람들은 강하다라는 느낌이 있거든.
털?
보통 그 약간 동유럽 분들 계신 보면 털
뭔 얘기야?
노래 뭔데?
많으신 분들 보면 통- 정섭이가 몸에 털이
아, 철현이 귀엽다니까.
아, 개웃겨. 미쳤나봐, 진짜.
망대정수.
다 보자.
강했네. 오! 음악 뭔데?
나풀나풀. 나풀나풀 나왔다.
우와, 근데 다리 진짜 길다.
보다
한이의 무릎 높이가 어느 정도 될지 그거 판단하고 있어.
와, 전략 컨설턴트다.
어.
받아줄 것처럼 하다가 이제 내리면 살짝 내리는 거죠.
오, 전략
균형을 잃게끔.
어머!
컨설턴트다.
죄송해요 이제
야물딱져라.
그치. 그렇지, 그렇지.
옳지.
균형을 잃게끔.
우와, 진짜 잘한다. 와, 똑똑하. 저거는 힘이 아니라 저 머리야.
기교를 부려.
저거 봐, 저거 봐. 저걸 어떻게 이겨?
저건 그냥 생 닭 아니야?
뭔가 같이 잘 살면은 잘 뭔가 그 가정을 잘 꾸리겠구나.
네? 네?
아, 닭싸움으로 가정을 꾸릴 수가 있구나.
일이야.
깜짝 베네핏.
우등에게 주어지는 베네핏 내용이었어.
어, 진짜?
아, 재영이 집 와.
어,
내가 원하는 데이트를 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아, 나 파스타 해줘야겠네.
어떡해, 너무 좋아. 이게 제일 좋아.
파스타.
파스타 먹어야겠다, 밤에.
파스타. 나도 해줘.
아, 저기 껌딱지야, 완전.
뭐야? 아, 나 파스타 해줘야겠네.
나도 해줘.
해줄게.
이 방 구경 좀 해도 되나요?
네.
알로.
저 팬츠 멋있다.
얘 몇 시 나가는 줄 알아?
저 팬티 멋있다라고.
4시 반?
도망간 거라서.
아,
팬티가 보여?
오빠는 누구지 않아?
제가 투시를 해가지고요.
완벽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았어요, 그때.
어?
시간이 조금 더 있으면 다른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나?
누나 이때 만나려고 안 만났었나 싶다.
진짜?
아, 다음에! 작자배!
다음부터 같이 봐야 되나? 이 생각했어.
토요일에 봐.
태용이 너무 귀여워.
<laughs> 심각해.
그 전까지는 이렇게 사랑에 빠진 모습이 없었는데 예쁨 받아야 되고 사랑받아야 되고 이런데 주연이 같은 애는 자기가 줘야 되잖아.
응.
솔직히 줘야 되잖아.
기, 고마워.
줘야 되잖아. 패스. <laughs> 입에 넣어줄 뻔.
아파. 오늘 거 진짜 미쳤다.
응.
재영 지원이가 형원애가 아주 그냥 다 때려 부쉈다.
오늘 감탄했다 진짜 세승이한테. 엔프제로서 그렇게 생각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해합니다. <laughs> 이해합니다. 세승이 엔프제 나랑 같은 사람이야. <laughs> 연애남매 12화 잘 봤다고요. 아주 도파민 미쳐, 미쳤어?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화에서 또 연정이랑 돌아올게요.